엉덩이를 써야지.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경향이 생기게 되면 점점 얘가 외회전, 외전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다리를 뭔가 쓰게 되고 모든 동작을 이렇게 하게 돼요. 비슷하죠? 예를 들면 bridge? 야, 무릎이 왜 벌어지겠어요? adductor 못 써서일 수도 있겠지만 그 맞고 맞는데 내가 신전근을 외전, 외회전 토크와 함께 쓰겠어 인 거예요. 그냥 단순히 adductor만 약해서는 아니에요. 난 이렇게 쓰겠어. 이따가 설명 또 하겠지만 thigh stretch 나는 이렇게 쓰겠어. Chest expansion 이렇게 쓰겠어. 그러니까 자꾸만 얘가 이런 식으로 쓰게 되는데 절대 절대 이거는 체형 교정 입장에서도 도움이 되지 않고 천장 관절에도 나쁘고 sway back을 강화하죠. 그래서 adductor를 계속 강조를 해야 돼요. 나중에 선생님들이 이 동작을 안 해보셨을 수도 있고 우리는 안 할 건데요. Lat pull 동작을 하게 될 때 특히 lat pull back 올라가서 약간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나중에 해보시면 이게 굉장히 편해요. 다리를 약간 이렇게 돌리면서 가서 그래서 여기 복숭아뼈 계속 떨어지는데 익스텐션 하겠다고, 그래 내가 올리겠다고. 하지만 나는 adduction은 하지 않겠어. 그래서 adductor의 강조가 굉장히 중요해지고 우리 안 다루지만 push through 올라가는 동작 있잖아요. 이 동작도 올라가면서 약간 이렇게 벌어져서 복숭아뼈 안쪽 떼는 분 되게 많거든요. 이것도 똑같아요. 고관절 신전을 나는 항상 외회전과 함께 하겠어. 또 비슷한 거. 자, 다리를 뒤로 뻗을 거예요. 뭐 들든 차든 뭔가 하는데 제가 원하는 건 딱 엉덩이 뒤에서 얘가 쫙 하고 올라가면 좋겠는데 자꾸 옆으로. 얘가 옆으로 가면 또 생기는 문제는 얘가 열로 빠진다는 거예요. 물론 컨트롤이 잘 되면 여기 있는데도 옆으로 할 수 있죠. 근데 그분은 그래서 하신 건 아니잖아요. 그냥 이렇게 들면서 빼잖아요. 나는 익스텐션은 무조건 외회전과 함께 하겠어. 외전과 함께 하겠어. 그렇게 되지 않도록 내전과 함께해도 신전을 할 수 있게. 그래서 정말 잘 보면 필라테스는 정말 다 한 동작 같아요. 그걸 내가 어떻게 풀어내느냐.